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6장, 216장 1절과 4절을 찬송합니다. 찬송가 216장 1절과 4절 찬송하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칠까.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사랑하는 교들과 함께 주님 앞에 나와 머리쳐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역대하를 읽어가는 중인데 왕조사에 걸쳐졌던 이스라엘 역사는 왕의 영적 상태에 따라서 온 나라가 어떻게 끌려가는지 전적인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 백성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잘 들여다보게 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살펴보게 하시고 오늘날 우리 또 주 앞에서 은혜 언약의 백성으로 서싸우니 우리 각각과 교회가 주 앞에 서니 마땅히 할 바와 또 주께 베푸신 은택을 누려가는 복된 일들이 있어지도록 주의 교훈이 우리에게 전하는 말씀을 잘 깨닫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가르치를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역대하 20장 20절로 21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역사적인 한 사건 중심의 기록들이 많기 때문에 전체 말씀을 일일이 읽지는 않겠습니다. 여러분은 주보에 삽입되어 있던 매일성경 읽기 그 표에 답을 하시면서 개인적으로 성경 전문을 읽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본문의 요지는 역대 20장 20절 첫 절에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설 것이요. 따라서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20절에 있는 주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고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의 종 선지자를 신뢰하라. 이 말씀은 신뢰자의 개인 인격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신뢰자도 아담 이후의 모든 사람은 다 부패한 자이기 때문에 그 또한 완전한 자일 수가 없습니다. 궁극적 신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죠. 의지하고 믿고 나아갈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며 또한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전해주시는 말씀을 신뢰하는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여호와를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하면 견고히 설 것이요 형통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가는 첫 절이 이 내용을 전하는데 이것이 오늘 전체 본문의 핵심 요절이 되어집니다. 역대 20장은 상당한 위기 속에서 시작됩니다. 여호사밧은 굉장한 두려움에 붙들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 연합하여 유다를 침공한 것입니다. 이 전쟁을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어제 읽은 20장 12절에 가니까 여호사밧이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온 백성을 다 불러 모아 유다 성읍에 와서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는 전국적 기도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굉장한 큰 위기 상황을 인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때 12절에 기도의 상황과 내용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르나이다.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 매었나이다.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여러분도 어쩔 줄을 모르는 절박한, 앞으로 나갈 수 없고 뒤로 물러설 수 없는 그런 상황을 혹시 경험하십니까? 겪고 계신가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 외에는 살 길이 없는 거죠. 하나님께 선지자를 통해서 응답하시기를 15절에 유명한 말씀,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이 전쟁 또한 그런 것이라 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결국 이 말씀을 굳게 믿었던 여호사밧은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21절 그리고 22절 맥락 속에서 특별한 전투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가장 앞자리에 찬양대를 세워서 전진해 나가는 형태였습니다. 21절에 이르기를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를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양했다. 그리고 찬양의 내용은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나님께 감사하자. 이건 두려움에 붙들려 있었던 그러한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사람 가운데 무슨 능력이 있고 사람 가운데 의지할 것이 있어서 이와 같이 할까요? 전쟁은 칼이 앞서는 것이죠. 두려움이 앞섭니다. 그런데 찬양이 앞서고 하나님 믿는 신뢰가 앞서 나가는 아주 특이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전쟁을 앞둔 여호사밧이 인도했던 유다 백성들의 모습은 예배였습니다. 이것은 신뢰를 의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던 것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20장 20절에 여호와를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이 말씀을 붙든 겁니다. 그러면 견고히 서고 흔들자 형통하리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라. 그게 형통이죠. 형통은 사람이 정한 어떤 상태를 이루는 것, 내 마음에 드는 상태가 이루어지는 것이 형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을 감사해 받고 나아갈 때 이것이 과연 주께서 인도하시니라 믿게 되어지면 그것이 형통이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사실 범사에 주께서 모든 일을 주의 뜻 가운데 인도하신다 생각하면 그것 사실 다 형통이 되어집니다. 그걸 거슬리면 형통이 아닌 거고 그를 순전한 믿음으로 받으면 형통이 되어집니다. 이 굉장한 신비로운 역설이죠. 그 형통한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그가 선한 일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의 섭리거든요. 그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되고 유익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 그러므로 오늘의 고난도 형통이 됩니다. 여호사밧이 지금 겪고 있는 이 전쟁의 위기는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기 위한 고난이 되어지고 고통이 되고 두려움이 되어지니까 사실 견고하고 형통하려는 상황으로 나아가는 하나의 과정인 겁니다. 형통의 과정은 내용 구성상 항상 평온하고 들판을 걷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통은 목적하신 바를 선한 목적을 위하여 때로는 산을 넘고 때로는 물을 건넙니다. 벽들을 결과가 치게 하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21부터 23절의 말씀이죠. 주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멸하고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이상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결국은 유다를 침공해왔던 암몬, 모압, 세일산 주민들이 서로 서로를 치고 서로 서로 죽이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자멸한 것이죠. 유다는 한 번도 칼을 이 과정 속에서 들지 아니하였습니다. 유다는 찬송하였고 전쟁은 과연 여호와께 속하였으니 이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뜻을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모든 이 전쟁의 모습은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이죠. 그러나 이 역사 사건은 우리에게 하나 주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유다 백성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었죠. 타락하고 부패하여 언제라도 주님을 떠나갈 그러한 인간 무리, 그들을 언약 백성으로 불러내셔서 그들을 보호하시 이끄시고 가르치신 가운데 두 가지를 하시는 거죠. 하나는 율법을 통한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이 말씀을 순종하라. 그럼 너희가 살 것이다 라고 가르치신 내용이죠. 근데 가르침을 듣고 저들이 순종하지 않습니다. 온전히 순종 못해요. 왜냐하면 의심과 눈앞에 보이는 위기 상황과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으면 이내 곧 하나님을 떠나서 어떻게든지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보려고 애를 쓰거나 또는 우상신을 따라가는 이런 어리석은 일들을 벌이게 되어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실제 사건의 개입을 통해서 유다 백성에게 분명히 가르치셨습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그런 것이라. 하나님 싸우니 너는 하나님 믿고 나아가라. 그러면 일의 형통을 주께서 주실 것이라. 이렇게 이 사실을 철저히 가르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보이셨어요. 이제 이 사실을 아는 유다 백성은 어느 상황, 어떤 위기라도 같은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면 승리할 것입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26절부터 이하의 37절까지의 내용은 이제 전쟁이 끝난 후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가를 보여주는 내용의 맥락에 있습니다. 26절을 보게 되니까 넷째 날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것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이 브라가 골짜기는 결국 찬송의 골짜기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죽음의 골짜기가 찬송의 골짜기로 바뀐 겁니다. 두려움 속에 전쟁에 패하여 다 죽게 되었구나 싶었던 죽음의 골짜기가 하나님을 높이는 찬송의 골짜기가 되었습니다. 이 상황은 바로 29절과 30절 말씀에 이렇게 복된 평강, 형통, 궁극적인 하나님 안에서의 안식이 주어졌다는 것으로 결과되어집니다. 29절과 30절 주의 말씀입니다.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을 보시나요? 여호와께서 여호사밧의 나라, 다윗의 나라, 유다를 태평하게 하였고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다. 여호수아에 있는 태평과 평강은 바로 안식 그 자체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사무엘하 7장 1절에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시고 여호와께서 왕으로 다윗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 이때의 태평과 평강입니다. 사무엘하 7장 11절과 12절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죠. 네가 가는 곳마다 내가 너의 모든 원수부터 너를 편히 쉬게 하였은즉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자 하느니라. 너의 날이 차서 너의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너의 몸에서 날 너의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날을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놀라운 다윗 언약, 이걸 통해서 과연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십니다. 역대기 내내 읽는 동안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은 하나님을 순전히 믿고 의지하라. 그가 너의 길을 인도하실 것이니 네가 겪고 있는 어떤 고난과 두려움과 상황 속에서도 헤쳐나가는 길을 하나님께 열어주실 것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을 받고 주의 길을 따라가며 기도하는 일이 우리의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사태를 변화시키시고 모든 일을 형통한 길이요 순적한 길이요 안식의 길로 인도해 가십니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떤 삶의 문제, 갖고 있는 영적 문제, 고난과 슬픔과 곤고와 주의 도우심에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께 엎드리셔요. 오늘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것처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가 보내신 선지자의, 즉 하나님 주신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십시오. 그러면 주께서 오늘 보고 있던 이 본문에처럼 사방에 평강을 주시고 태평하다라는 주신 말씀의 표현을 주는 것처럼 주께서 하신 일이니 주께서 하신 일이니 그래서 나는 주를 찬양할 따름이다. 근심을 주 앞에 내려놓고 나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일을 겪은 사람은 온전히 주님만을 섬기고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고 나가야 할 것으로 기대되어집니다. 그때 35절에 가니까 우리가 뜻밖의 일을 보게 됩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습니다. 그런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그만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합니다. 아니, 나쁠 거 없잖아요. 그렇죠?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는 서로 12지파의 형제 국가였습니다. 그게 본래 여호와 이름을 함께 부르는 한 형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다왕 여호사밧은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는 것이 별 문제될 것이 없는 것 같은데, 문제는 아하시야가 심히 악을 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악을 행하는 것은 우상숭배죠. 하나님을 떠난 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37절에 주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엘리에셀을 보내어 책망을 하십니다. 주의 말씀을 읽습니다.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함께 감사합니다. 두 왕이 서로 연합했습니다. 배를 만들었습니다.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였습니다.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습니다. 다시스로 가는 이유는 아마도 상업적 목적으로 돈 좀 같이 벌어봅시다 라는 동업적 차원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연합적인 목적이 있겠죠. 경제적 연합이요, 군사적 연합이요, 또 문화적 연합이요, 더 나아가서 종교적 연합까지 되어지면서 철저히 타락하게 될 것을 하나님 보라보신 것입니다.
전쟁 위에서 여호사밧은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봤습니다. 평안하자 여호사밧은 사람을 바라본 것이죠. 전쟁이란 위험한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그들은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건 오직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런데 형통과 태평과 안식과 그런 상황이 주어지자 결국 그는 유혹 앞에, 시험 앞에 그는 무너지고 하나님을 떠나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일을 드러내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어진 걸 보게 되면 하나님의 형통이 결국은 평안에 주어지는 것이냐, 아니면 오히려 전쟁이냐, 이게 되묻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상황이 하나님 앞에서 매달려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의 상황이었느냐, 아니면 오히려 하나님의 형통이 이렇게 평안했던, 그러나 유혹을 받는, 그래서 악한 자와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교제하고 그래서 악한 일을 도모하게 되는 이런 형태로 나가는 것이냐, 이렇게 묻지 않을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형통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데 있는 것입니다. 영적 관계 안에서 형통을 결정합니다. 사람이 놓여있는 상황은 그 형통을 결정하는 일에 본질적인 것이 못 됩니다. 전쟁이라 할지라도 형통할 수 있고요. 평안한 태평의 시기라도 무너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불완전하죠. 따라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여야 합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마지막 21장 1절에 가게 되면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여호람, 그의 아들 여호람이 어떤 자인 줄 안다면 이 마지막 21장 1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슬픔을, 탄식을 갖게 합니다. 여호사밧이 끝까지 온전케 주만을 의지하는 일로 나아가지 않은 탓인가? 그 아들이 아버지의 신앙, 그것을 온전히 배우지 못합니다. 여호람은 아합의 딸을, 그 아달랴를 아내로 맞아들입니다. 결국 더욱더 악이 강해진 겁니다. 결국 21장 6절에 가게 되면 내일 읽을 분량이죠. 우상숭배로 나아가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말게 됩니다. 아버지부터 이어져왔던 신앙이 그나마도 끊어진 모양이 되어지죠. 한 세대의 믿음이 다음 세대로 자동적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닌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 무엇을 가르쳐줘야 될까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는 일, 이것이 계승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를 신뢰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전하시는 주의 백성을 먹이시는 하늘의 신령한 양식이요, 그 말씀으로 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따라서 말씀을 전하는 자를 신뢰하는 형태로 나가는 것이죠.
말씀 중심의 믿음의 생활, 말씀 중심의 예배, 이것을 견고히 붙들고 온 가족과 온 개인이 이 예배를 사랑하고 세워가자고 세우기에 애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단호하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또 여러분의 개인의 여러 상황 속에서 여러분 오늘 본문이 무엇을 교훈합니까? 여러분이 겪고 있는 전쟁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고난이요 어려움이요 힘듦이지만 주께서 전쟁은 주께 속한 것이므로 주께서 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주 앞에 나가시고 또 그리하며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형통은 전략, 사람의 꾀가 아니라 말씀의 신뢰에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우리를 살리시고 붙드시는 그 은혜 앞에 감사하고 나가는 오늘 이 시간에 아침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우리 기도로 삼아 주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